피자는 손에 놓고 손에 다른 걸 쥐은 거야. 와, 나는 진짜 내 아들이 아직 애기인 줄 알았는데 이 새끼 했네. 갑자기 이러면서.
야, 술자리가 아닌데 어떻게 이런 얘기까지 한다고? 솔직한 토크, 담백한 토크, 굴굴!
쇼! 아, 우리 굴굴쇼가 제가 보니까 인기가 엄청 많아졌어요.
음.
아, 어째서죠?
어, 네.
왜인 거죠?
오.
설명을 드릴 수는 없습니다.
<laughs>
이거는 저희 잘못만 있는 게 아니라 그분들의 잘못도 있는 거예요. 저희가 이렇게 밥상을 차려 드렸는데 왜 안 보느냐.
이런 졸장부.
네.
오.
진짜 이거는
네, 방금
노리개.
지금
<laughs> 네, 또 우리 종건 씨가 엄청 저질스러운 얘기를 해가지고 통편집을 했습니다.
음,
<laughs>
네.
음,
네, 아, 그래요.
네.
1월. 1월 하면 바로 생각나죠. 1월 하면 결혼의 계절 아니겠습니까?
음, 음. 왜 결혼의 계절일까요?
오, 그냥 제가 1월 달에 이걸 기획했어요. <laughs>
예. 그래서 사실 저희 애초에 기획부터 뿌리를 잘라내야 된다.
아, 네. 아, 어,
1월에 결혼? 백상 커플 중에 아무도 안 합니다. 1월에.
네, 뭐 어찌됐든 결혼으로 할 거예요. 오늘
네.
음.
주제는 결혼입니다.
아, 결혼입니까?
<laughs> 네.
네. 음,
근데 이제 뭐 성인이 되기 전에 학창 시절에는 그냥 뭐 이성에 대해서만 이렇게 생각해 보는 정도인
네.
음, 음, 음,
것 같은데, 뭐 대표님은 성에 눈을 뜨는 그 시기에 뭐 이성이나 결혼에 대해서 좀 어떻게 좀 생각을 하셨습니까?
음, 음. 근데 주로 이제 저뿐만이 아니라 남학생들은 아무래도 이제 좀 그 여학생들만큼 조숙하지는 않아요.
음, 음. 아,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뭐 이성 이런 거 잘 모릅니다. 사실 학창 시절에.
음, 음,
10대 때는 특히 그렇죠. 그래서 이제 남자 아이들은 이 성에 대한 눈을 어떻게 뜨게 해야 되냐면, 주로 이제
네, 음,
야동.
아,
야동 테이프.
테이프.
테이프, 그 시절엔 테이프였구나.
그거를 친구가 꼭 줍니다. 아이, 민준이 이 새끼.
어, <laughs> 어, 어, 축 봤지.
그걸 보고 1차적으로 큰 충격을 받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밥을 못 먹었어요.
와, 너무 충격적이어가지고.
너무 적나라하게 나오니까.
아니, 뭐 어떤 부분이 좀 충격적이었을까요?
그러니까 뭐라 그럴까요? 너무 클로즈업이 됐어. 거기서 막 뭐가 막 뭐 이렇게 되는데 막 오, 이게 막 너무 무서운 거야.
오,
이 어린 나이에 봤을 때는.
어, 그렇죠. 처음 접하니까,
예, 너무 무서운 거예요. 예.
그때 그 간결함 못 잊는 것 같아요. 그게 막 약간 무서울 수도 있고 약간 역할 수도 있는데
음.
맞아,
그렇지, 그렇지.
처음 보다 보니까.
맞아, 맞아.
예, 예.
근데 그때 그 두근거림.
음,
<laughs> 뭔가 설레고.
그때부터 좋았다고?
예.
아, 처음 보는 그 순간부터, 아, 너무 좋아 이랬다고?
예. 첫사랑을 만난 것처럼. 그렇죠. 아, 근데 진짜로 실제로 속도 안 좋으시고 뭔가 좀 불편하셨나 봐요.
그렇죠. 좀 지금도 안 잊어버리는 게 피자를 먹고 있었는데 피자를 손에서
네.
어, 어.
놨어요.
피자는 손에 놓고 손에 다른 걸 쥐은 거야.
<laughs> 아, 저는 그 인터넷을 켰는데, 근데 저는 굉장히 건전한 뭐
<laughs> 네.
음,
이렇게 포털 사이트를 검색을 했는데 잘못 쳤나 봐 내가.
음,
그래서 치자마자 검정 색깔 무슨 막 엄청 막 적나라한 그 사진과 영상을 클릭할 수 있는 사이트가 뜨더니, 남자다 보니까 궁금하잖아요.
음, 음, 음,
네.
그래서 제일 그 눈앞에 있는 영상을 클릭을 했어요.
네.
음,
근데 그게 너무 충격적이었던 게 그 동물과
음.
어,
와, 아니 그러니까 오만 생각을 다 한 거죠. 아니 그쪽 나라는 막 이런 문화가 있나?
어,
진짜 누구한테 말도 못하고 원래 궁금한 거 있으면 부모님한테 물어보는데 선생님한테 물어봐야지 뭐 물어볼 사람이 없으니까 저는 약간 그 미국 뭐 기밀 문서 뭐 이런 거 본 느낌이었어요.
음, 음, 음,
아, 대단히 충격적이었다.
아,
와, 이게 막 혼자 고민을 너무 했어, 한 달 동안.
음,
내가 뭘 잘못한 것 같고.
어, 와, 그 두 분은 되게 충격적으로 시작을 하셨네요.
음, 네, 충격적이었죠.
음.
저는 저는 뭐 실습보다는 그 약간 <laughs> 저도 약간 이론이 있었죠.
본인은 바로 실습으로 시작을 했나요? 아, 이런 바삭해야지.
그 제 친한 친구 중에 성준이라고 있습니다.
네,
초등학교 때부터 완전 그 친구 부모님도 저를 좋아라 해주시고.
성준이. 어, 음,
네,
그래서 걔네 이제 저희가 그때 당시에 경찰과 도둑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제가 막
네네네.
음,
맨발로 돌아다니다가 양말이 필요해서 그
음,
어,
친구네에서 물을 먹고 양말을 꺼내려고 이렇게 쑥 넣었는데
음.
어.
테이프가 있는 겁니다. 근데 그때 당시 테이프에 빨간색 이 선이 딱 있으면서
아, 어,
아, 제목이 뭐였어?
제목이 굉장히 심플해요.
뭡니까?
너는 싸고 나는 먹고. 아, 이게 직감적으로 저는 어렸을 때 느낌이 뭐냐면, 야, 이거는 내가 새로운 세계다.
아, 아, 느꼈어요, 그걸.
아,
느꼈어요.
어,
어, 음,
근데 저는 뭐 그런 게 적나라하게 나오는 건 아니었고
어, 어.
음,
그냥 이런 뭐 아름다운 성의 얘기였다. 이렇게 저는
아,
음.
좀 안전하게 시작을 했죠, 시작을.
<laughs> 안전하게 시작을 했다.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저도 나중에 자녀가 생긴다면 꼭 그런 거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어, 네. 아, 조심해야죠.
이렇게 뭐,
아, 어,
제가 또 이거에 관련해서 얘기를 좀 하자면, 제가 어렸을 때 그걸 한번 너는 싸고 나는 먹고를 보고 너무 보고 싶은 거예요. 근데 이 루트가 없어. 왜냐면 제가 진짜
아,
예,
컴맹이거든요. 뭐
아, 이제
예,
사이트 주변 동나이 때 애들은
다른, 아,
음, 예, 예, 네,
막 사이트도 들어가죠 하는데 전 몰라요. 그래서 네이버에 검색하면 저는 그때는 진짜 그 지식인 씨가 다 알려주는 줄 알았어요.
네, 네, 네. 어,
그래서 네이버에 뭐 심지어
어,
어, 아, 음.
19금 이런 걸 적었습니다. 근데 또 네이버가 야속한 게 그 검색창에 클릭하면 내가 검색했던 기록이 그대로
<laughs> 야속하대. 아,
아, 느낌 안
나왔어요.
검색 기록.
좋다. 느낌 안 좋다.
네, 그래서 저는 그걸 모르고 그대로 냅두고 엄마랑 누나가 또 마침 야 설아야 나 컴퓨터로 뭐 좀 알려줘 해서 같이 네이버에 들어갔는데 누나가 놀랐어요.
네. 아, 엄마 누나.
누나 일단 놀라. 그래서 내가 와 제발 저 인간이 제가 이번 한 번만 날 도와준다? 그럼 내가 평생 모시고 살겠다. 근데 갑자기 엄마 엄마 이거 봐 이거 봐 하면서 막 둘이 웅성웅성 됩니다.
한 번만 더.
그때 나는 막 죽을 맛이야.
아,
근데 이제 아들의 귀가를 빨리 시키는 방법은 엄마가 아들, 엄마가 너 방석도 좀 쓸게.
네.
달려가야지. 잠깐. 그래.
저희 어머니는 좀 구수하신 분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20살 초반에 이제 여자친구랑 1박 2일 여행 갔다 오고
네, 네,
음,
엄마가 뭐 야 너 여행 갔다며 누구랑 갔다 왔느냐. 그래서 뭐 엄마가 몰랐나 봐.
네.
그래서 제가
음,
음, 음.
나 여자친구랑 갔다 하니까 엄마가 갑자기 누나한테 이 새끼 했네.
어, 어.
<laughs> 그래서 근데 저는 엄마가 그런 얘기하는 거 처음 봤어요.
어.
그래서 어머니 무슨 얘기냐니까 와 나는 진짜 내 아들이 아직 애기인 줄 알았는데 이 새끼 했네 갑자기 이러면서.
근데 막 숨기고 이런 거보다 오히려 그렇게 좀 자연스러운 현상이라고 이렇게
음.
음.
얘기해 주시는 게 훨씬 좀 교육적인 면에서 좋을 것 같긴 해요.
근데 그거는 근데 어떻게 해도 엄마라는 또 특수한 존재성 때문에 학교 갔다 왔는데 엄마가 내 방에서 나오고 있으면 어떤 기분 듭니까?
음.
그때 이제 처음으로 엄마한테 버럭을 하죠.
아,
엄마
<laughs>
괜찮다니까 나도.
언제? 근데 10대 때는 진짜 결혼은 그건 것 같아요.
요게 이제 10대 때 일어났던 일들이죠.
결혼해서 애는 어떻게 낳고 애는 어떻게 생길 것인가 이러면서 이제 야동 보고
몰라. 야동 보고 처음 알죠.
음, 음,
알죠.
어떻게 보면 되게 훌륭한 성교육이었던 것 같아요.
그죠? 어차피 다 알게 될
음.
그러니까.
거고. 예, 뭐
예.
20대는 그러면 또 어땠습니까?
20대도 제가 생각했을 때 남자한테 20대도 10대와 별반 다르지 않다. 그렇게 가깝지는 않다.
맞아, 사실 그럴 것 같아요.
어,
예, 결혼과 가깝진 않은데, 그리고 제 친구들이 결혼을 많이 했습니다.
음,
20대 초반부터 지금까지 많이 했는데
네.
음,
그 애들이 좀 이게 뭐 좋은 걸 수도 있고 안 좋은 걸 수도 있는데 출산에 가까워지더라고요.
그렇죠. 빠르게 이제.
<laughs> 그러니까 이 결혼보다는 출산에 가까워지면서 결혼까지
아,
아,
하게 되는
네.
어,
뭐 그것도 뭐 아름다운 일이죠.
이렇게 된 친구들 많죠.
네.
네, 축복이죠.
생명의 탄생은 또 언제나 아름다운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맞습니다.
네.
너무 이제 빠른 속도로 출산하는 건 좀 신중히 생각해 보셔야 된다.
음. 아니야, 지금 출산율도 낮은데 지금 무슨 얘기입니까? 일단 나오세요.
근데 이런 기사를 제가 봤습니다.
어.
이 출산율을 낮춘 게 이 신현백 씨가 한몫을 했다.
네네. 음, 음. <laughs>
그러면 이게 결혼을 이제 20대 때는 결혼 생각이 없는데 30대 때 이제 결혼을 가장 많이 한다고 좀 생각이 돼요. 결혼을 우리가 다 안 했잖아요. 결혼을 만약에 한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 딴 건 몰라도 요거 때문에는 결혼 한번 해보고 싶다, 아니면 하고 싶다.
20대 때.
지금 다 끝났습니다. 그 얘기.
그러니까 이것 때문이라 대표님 지금 저희 흐름이 뭐냐면요, 10대, 20대 끝났고요.
지금 <laughs> 아, 끝났어,
예.
이제 30대 와서 이것 때문이라도 결혼은 꼭 해야겠다.
끝났어. 어. 아니, 그 30대가 갑자기
아니면 뭐 그렇게 50대 특집 뭐 마련해 드립니까? 어떻게 얘기하세요.
<laughs> 네네. 네네네.
<laughs> 예.
아니, 그거를 삶의 어떤 그런 어려운 일이 닥쳤을 때 같이 넘을 수 있는 동료가 있다.
어, 어,
동료.
동지가 있다. 뭐 이런 것들이 이제 장점이라면 장점일 수 있겠죠.
어, 그렇게.
하지만 뭐 저는 혼자도 충분히 넘을 수 있기 때문에.
<laughs> 아,
<laughs> 네네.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게 결혼은 인생의 가장 큰 행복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음,
어,
사람이 갖춰야 될, 사람이 꼭 만들어야 될 가장 큰 게 결혼이라고 생각을 해요. 뭐
음,
오,
돈일 수 있고 뭐 재산일 수 있겠지만
음,
음,
가장 큰 재산은 저는 가족이다. 항상.
음,
음,
지금도 그 생각 변하지 않습니다.
음.
오,
지나고 있기 때문에.
아니, 저는 그게 궁금해요. 30대가 되면서 결혼 상대로 생각한 어떤 이상향.
음.
이게 어떻게 바뀝니까?
오.
20대 일단 외모 전 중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평생을 볼 사이인데 아 외모를 봐야지.
음, 음,
나중에 싸웠을 때도 그렇고 평생을 봐야 되는데 봐야 된다라고 하잖아요.
음, 음,
네.
그래서 외모가 많은 비중을 차지했죠.
음,
근데 지금은 생각이 사람이니까 외모를 보지만
음,
네.
저는 생활 습관 이게 나랑 맞아야 된다.
오, 생습.
생활 습관 안 맞는 아이유보다 생활 습관 맞는 신봉선
음, 음, 넘어갔는데?
아니 신봉성
아이고.
<laughs> 너무.
씨는 무슨 죄죠? 신봉성 씨는 뭐 의견 듣지도 않고. <laughs>
가치관이 맞아야 된다는 게 너무 진부한 얘기라고 생각했는데 나랑 비슷하게 생각을 해야 되는 것 같아요.
음,
근데 제가 말하는 가치관은 그 깨끗하고 더러운 걸 떠나서
네.
음, 음,
만약에 예를 들어 내가 더럽다 그러면 더러운 사람을 만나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더러운데 깨끗한 사람 만나면 서로 힘들고, 만약에 반대로 또 내가 깨끗하면 또 깨끗한 사람 만나야겠죠.
음. 나하고 맞는 게 중요하다. 아, 음, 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네네.
그러니까 모든 생활 습관에 나랑 좀 비슷한 성향을 가지고 있는 사람,
음, 음, 음,
네.
그렇게 만나야 안 싸우고 서로가 편할 것 같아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음. 근데 이게 조금 40대가 되면 어떻게 변하냐면 진짜로 이제는 외모를 정말로 많이 안 보기 시작합니다.
아, 점점 그렇게 되는구나.
그런 말 하잖아요. 분위기 미인이다.
아, 분미.
아, 분위기가 좋은 사람을 원하셨는데
네.
음,
그렇게 말하면 좀 추상적이잖아요.
그렇죠.
음.
연예인으로 치면 누가 좀 있을까요?
저는 뭐 예나 지금이나 김사랑 아니겠습니까?
네. 잠깐만, 김사랑 씨가 예쁜 게
김사랑 사랑합니다.
거의 외모만 보시는 것 같은데 굉장히 김사랑님이 뭐 분위기도 많이 풍겼는데 거의 외모에 치중되신 것 같아요.
<laughs> 아, 김사랑님 너무 사랑합니다.
뭐 요즘으로 따지면 김다미 씨가 전형적인 미녀 이런 건 아니지만 되게 트렌디하고 청춘 만화의 주인공 같은 느낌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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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요런 게 분위기고요, 대표님. 김사랑 씨는 완전 외모에 그냥
<laughs> 아유, 그리고 몸매가 너무 훌륭하죠.
그러면 결혼, 난 이것 때문에 결혼을 조금 안 하고 싶다.
음, 음, 음.
결혼의 단점이라고 해야 될까요? 불편한 점. 어떤 점이 있을까요? 네.
여러분들 주변에 많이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지금 이제 반반인 것 같아요.
결혼,
그러니까 한
어,
저도 거의,
7대 3 정도? 안 한 사람 7, 한 사람 3 정도.
음,
네.
저는 이제 9대 1 정도 되니까
그러면 그분들의 단점을 굉장히 많이 들으셨겠네요.
엄청나죠. 근데 가장 근본적이고 큰 이유는 경제입니다.
뭐,
돈 문제예요, 돈 문제.
아,
그게 가장 힘들어하는 거예요.
아.
음,
왜냐하면 우리가 그 21세기 그 대한민국 수도 서울이 말이죠.
네.
음, 음,
물가가 있지 않습니까? 근데 우리가 받는 월급은 뭐 한계가 있겠죠.
그렇죠.
그렇죠.
하고 싶은 건 또 굉장히 많을 거 아닙니까? 이 살림하시는 아내분들은.
네.
그러니까 월급을 거의 다 갖다 주고 뭐 월에 15만 원, 20만 원 이렇게
아.
아, 용돈 생활.
예, 용돈으로 하는데 와 정말 그거보다 더 공격할 수는 없어요.
약간 조건부 사랑꾼, 조건부 성욕자 약간 이런 게 있잖아요.
아하, 예, 예, 어.
그래서 돈 좀 빌려주시겠어요? 저 심지어 무서워요.
<laughs>
저는 진짜 여기 지분 1%도 없습니다 지금.